여러분 안녕하세요. 정말 쉬운 디지털의 시리입니다. 우리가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어플 중에 하나가 바로 카카오톡일 텐데요. 카카오톡에 채팅에 글을 쓸 때 어떤 방법으로 쓰시나요? 많은 분들께서 거의 70, 80% 이상은 텍스트를 직접 입력을 해서 내가 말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전달할 텐데 이미 이 기능이 있었지만 많은 분들이 사용하지 않으시는 기능, 바로 카카오톡에 있는 톡 음성 사용하는 방법이에요. 즉 채팅방에 글을 쓸 때 내가 키보드에 있는 자판을 사용하지 않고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음성으로 채팅글을 써주기도 하고 음성으로 온 채팅을 읽어주기도 하는 방법입니다. 이 카카오톡의 음성 모드는 빅스비나 구글처럼 내가 부른다고 해서 바로 열리지 않는 게 아쉬움이 있지만 카카오톡 어플을 열었을 때 바로 활성화만 해주면 채팅으로 글을 옮겨주는 편리한 기능입니다. 그렇다면 채팅방의 글을 음성으로 쉽게 글을 써줄 수 있는 톡 음성 모드에 관해 지금부터 출발할게요. 카카오톡 채팅방에 들어가면 아래에 보여지는 마이크 모양의 아이콘이 있어요. 이것이 바로 톡 음성 모드인데요. 나는 이 톡 음성 모드가 없어 라는 분들은 아래에 있는 점 3개의 더보기를 눌러주세요. 그러면 더보기에 들어와서 오른쪽에 있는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을 눌러주세요. 그러면 설정에서 실험실이라고 보여지는데요. 이것을 선택해 볼게요. 자, 그럼 실험실에 톡 음성 모드라고 보여집니다. 저는 사용을 했기 때문에 방금 전에 보셨던 마이크 모양의 아이콘이 보여졌는데요. 이것을 실행하지 않는 분들은 자, 비활성화 되었을 때 톡 음성 모드가 사용 안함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. 그러니 채팅방에다 글을 쓸 때는 텍스트를 입력을 해서 메시지를 전달하겠죠. 하지만 저희는 편리하게 음성으로 메시지를 채팅방에 남기기 위해서 톡 음성 모드를 손으로 꾹 눌러서 사용을 오른쪽으로 밀어주세요. 그럼 톡 음성 모드 사용이 활성화가 되었고요. 앞에서 보셨던 마이크 버튼을 누르면 음성 명령을 메시지로 보낼 수가 있어요. 단 음성 모드는 한국어만 현재까지는 지원이 되고요. 톡 음성 모드는 최근 30개의 일반 채팅방에서 3일치 이내의 메시지만 읽을 수가 있습니다. 빅스비나 구글처럼 내가 카카오에 있는 호출 명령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오른쪽으로 밀어서 활성화를 해주었을 때 호출 명령어를 선택을 하면 헤이 카카오, 카카오, 카카오야, 카카오 미니 중에서 내가 부르기 편한 것으로 선택을 하시면 돼요. 저는 헤이 카카오로 설정을 하고요. 앞으로 나와서 내가 원하는 음성으로 변경을 할 수가 있어요. 자, 목소리에서 감성적, 차분한, 밝은, 다정한 목소리에 여성과 남성을 선택할 수가 있고 친절한 말투 또는 친구 같은 말투, 말투 설정도 할 수가 있습니다. 호출 명령어와 기기 음성을 선택을 해주었고요. 앞으로 나와 볼게요. 그러면 카카오톡 메인 화면에 보여지는 마이크 모양이 보여지는데요. 이것을 눌러서 카카오톡에 메시지를 전달하시면 됩니다. 한번 해볼게요. 이모에게 톡 보내줘.
뭐라고 보낼까요?
잘 지내시죠?
이모에게 잘 지내시죠라고 보낼까요?
응.
카톡 보냈어요.
헤이 카카오. 카톡방 열어줘. 그럼 방금 전에 톡 음성 모드로 이렇게 보낸 메시지가 보여지게 됩니다. 이렇게 톡 음성 모드를 선택을 해서 내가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은 것을 글로 적는 것이 아니라 음성으로, 즉 말로 하니까 더 수월하게 내가 메시지를 잘 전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카카오톡에 있는 유용한 기능, 텍스트를 글로 쓰지 않고 음성으로 바로 내가 편리하게 채팅방에 글을 입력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할게요. 오늘 하루도 힘내시는 하루 되시고요. 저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